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HPSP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고요. 주가가 계속해서 우상향 중이지만 올라가면서 주가가 항상 이렇게 눌림을 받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면 되실지 많이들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작년부터 올해까지 세 번에 걸쳐서 매수 진행해서 수익을 내고 나왔던 종목이기도 하기 때문에 제가 HPSP에 대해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시면 되는지 손절가와 목표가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아무래도 주식 매매하시는 분들이라면 앞으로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한 종목이 어떤 게 있는지 많이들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주셨던 분들에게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100% 무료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번에는 어떤 종목이 준비되어 있는지 제가 투명하게 모두 이야기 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에서 가장 고민이 되는 한 종목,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피드백해드리는 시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HPSP 현 시점 대응 방법에 대해서는 5만원 이 가격대를 손절가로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지난달 HPSP가 6만원 돌파했을 때 6만원 이후로 주가 눌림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매도 이후에 저점에서 다시 잡아가시는 게 안전하다고 이야기를 드렸었고요. 제가 말씀드린 이후에 이렇게 주가가 눌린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HPSP는 저희가 작년부터 총 3번이나 매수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냈던 종목이기도 한데요. 이렇게 말로만 드릴 게 아니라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HPSP에 대해서 처음 매수했던 시점 작년 5월 11일, 여기 보시면 홈페이지 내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시간이 확인되실 텐데 마찬가지로 5월 11일 장 전에 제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주셨던 154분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매수 이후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이야기를 드렸었고요. 그 이후에 저희가 목표가 도달하고 10월 5일 다시 한번 189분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문자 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1월 8일에 다시 한번 매수를 해서 6만원까지 수익을 내고 나온 종목이기도 합니다. 가장 최근에는 221분에게 제가 모두 한 분도 빠짐없이 챙겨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그렇다면 실제로 매수가 가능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아야겠죠. 저희가 처음 매수를 진행했던 5월 11일, 작년 5월 11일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로 이야기 드렸던 23,500원 이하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손절가인 2만원 이탈하지 않은 채로 목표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23,500원에 매수해서 목표가였던 35,000원까지 여기 보시게 된다면 40% 넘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이 되실 거고요. 그 이후에 10월 5일에 다시 한번 또 저희가 매수를 진행했었죠. 32,000원 이하의 매수 진행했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32,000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목표가였던 47,000원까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40% 넘게 50% 가까운 수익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 매수를 했던 올해 1월 8일 이후에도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다는 게 눈으로 확인이 되실 거고요. 42,500원 이하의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손절가 이탈 없이 6만원까지 수익을 내고 나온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스윙 종목을 매수할 때는 확실히 재료가 있고 시장 분위기에 맞는 종목으로 저점 확인해서 매수를 진행한다면 30%에서 50% 수익을 내고 나오는 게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할 만큼 어려운 일은 절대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혼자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HPSP에 대해서 앞으로 1분기 예상 실적과 함께 2분기까지 진행될 계약 일정들 모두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고 있고요. 이 내용들을 토대로 이번 3월 달에 발표될 공시 내용과 연달아 터질 기사들까지 모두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들을 토대로 제가 각 시나리오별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시면 되실지 손절가, 목표가 모두 미리 선정해 두었기 때문에 혼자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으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 숫자 5번과 함께 여러분들이 HPSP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자료들에 대해서 모두 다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장 고민이 되시는 한 종목, 이 한 종목에 대해서 종목 이름과 함께 매수 평단가 함께 보내주신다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평단가 대비를 해서 어떻게 대응하면 되실지 제가 속 시원하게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최근에 보내드리고 있는 이 HPSP처럼 무료 스윙 종목들, 이 핵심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함께 보내드릴 텐데요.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는 종목으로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를 진행하시면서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기만 하면 올라간다 이렇게 느끼셨던 분들이라면 혼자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고요. 이렇게 상승 모멘텀이 존재하는 종목 안에서 실제로 매매를 진행해 보시면 여러분들 계좌가 차곡차곡 쌓여가는 경험 실제로 느껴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리는 것보다는 최근에 어떤 종목들로 수익을 내고 있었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12월 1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12월 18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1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1월 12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7,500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7,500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12월 1일 이후에 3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6,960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6,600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22,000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180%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100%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2월 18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14,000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15,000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15,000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30,000원까지 가장 위에서 15,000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100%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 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월 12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1월 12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6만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11만 5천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80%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100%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